야, 우진아, 담배 피러 나와라.
조용히 해. 이상한 모함하지 마.
모하마드 알리.
모함이라니. 우리 종종 맞담하던 사이잖아.
와, 박
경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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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 좀 끊어라, 담배 좀.
담배 좀 끊어라.
담배 좀 끊어라.
같이 필래?
뭐 담배를 같이 자꾸 피노.
담배 좀 끊어라.
짧게 살다 짧게 갈게.
그런 애들이 이제 죽을 때 되면 찡찡댄다고. 더 살고 싶다고. 뭐, 뭐, 뭐라는 거야. 너 마이크가 <laughs> 이 정도 너 목소리가 문제 아닐까?
아, 마이크 바꾸고 싶은데, 뭐 살지 모르겠어.
나도 계속 안 샀는데.
내가 아 그러면 가볍게 사든가. 내 거 사라, 내 거.
아니, 이거 존나 비싸잖아. 너 한 십오만 원 넘는 거 아니야? 이십만 원이었나?
이십만 원.
아니, 아니 정우진이 사준대잖아. 뭘 걱정해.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아, 아, 그렇네. 우진아, 네 걸로 사줘. 그 정도 돈 있잖아.
조용히 해. 아이, 근데 왜 쓰냐고.
어제 통장 어제 통장 잔고에 지금 벌써 천만
와, 아, 야,
야, 야, 조용히 해,
원이 천만 원이
어,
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모였다는 말이 있던데.
야, 나, 와, 야, 야, 나한테 왜 쓰니? 와,
아니, 그걸 너 <laughs> 아니.
와, 와,
나도 너를 위해 안 쓰긴 해 사실. 그게 맞긴 해.
어.
그게 맞긴 해.
아, 안 되겠다. 이번은 안 되겠어. 너네 진짜 밤길 조심해라.
그 담배 끊으면 사줌.
미안한데 밤길에 만나도 우리가 이겨.
진짜로?
아, 담배 진짜 네가 끊으면 사줌.
아니, 우진아, 너 진짜 담배 안 가져왔구나.
대신 내가 대신 너 피는 거 보인다. 바로 백만 원 뜬 백만 원.
<laughs> 아니, 쟤 몰래 몰래 피면 어떻게 알아?
끊어야 돼. 끊어야 돼.
진짜 끊으면 그 이십만 원짜리 마이크 사준다고?
이십만 원짜리 말고 나랑 똑같은 거를 정우진이랑 나랑 반반해서 사줌.
뭔 소리, 난 왜 꺼져.
근데 아 저 이거 아 정우진이 무조건 이득이야. 제가 끊을 수가 없다니까. 지금 저 제 주위 사람들한테 만 원씩 떼준다고 제보 부탁드린다 하면 무조건 나와. 같이 술 마시러 가면 이제 무조건 "야 얘들아 나 잠깐 나갔다 올게." 하고 따라가면 이제
<laughs>
하고 있다니까. 그래서 그냥 안 마시는데.
야, 박재원, 너 목소리 아 이러면서 막 높여봐. 어, 언제 끊기나 보게. <laughs> 없어지는데? <laughs> 없어지는데 중간에? 이어?
사선 거 아니니?
저 좀 해봐.
화성 갈 거니까.
그거
어 들리는데?
뭘 해야. 어
들리는 거 아니야 방금?
아까 집 빼고 피자 먹어가지고 삐져가지고 말이야.
맞아. 그러니까 왜 나 모르고 먹었어?
아니, 불러서 왔을 거야?
아니 부르면 당연히 가지.
목도 이상하다면서 목도 안 좋아가지고 게임도 못하는 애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.
아니 그 그거랑 그거랑 같지.
<laughs> 재밌는 얘기 좀 해봐라.
재밌는 얘기? 뚱이가 아까 방귀 뀌다 똥 싼 얘기?
아
그 뚱이 물소리 들었어? 확인했어?
몰라, 걔 나온 것 같아.
응, 좀 오래 걸렸잖아.
그렇긴 해. 내가 뒷정리를 하고 온 게 아닌가.
내 생각도 마찬가지야.
그건 진짜 방구의 소리가 아니었어. 방구와 동시에 뭔가가 나오는 소리였어. 부룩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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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룩. 오케이? 어쩐지 뒷모습 보니까 걷는 폼도 약간 뭔지 알지? 어기적 어기적.
뭔지 알지, 뭔지 알지.
<laughs> 아니, 냄새가
특히 너가 잘 알잖아. 너 특히 너가 잘 알잖아. 완전히 똥 좀 바지에 지려 봐 가지고.
이상한 소리 하지 마.
맞잖아. 왜 아닌 척하냐?
냄새가 빵구 냄새가 아니었어. 똥방구 냄새도 아니었어. 그냥 똥 냄새였어. 뭔지 알지?
아 뭔지 알지. 똥 찌 찔끔 나온 냄새야?
어, 맞아 맞아. 네 인중 냄새.
너같이 많이 나온 건 아니고.
네 인중 냄새. 네가 맨날 마 네가 맨날 네가 맨날 마스크 쓰고 하 할 때마다 나는 냄새.
너같이 많이 나온 건 아니고 너같이 너같이 찔끔 어 찔끔이 아니라 그냥 이 소리는 아니고 이 냄새는 아니고 그냥 찔끔? 아 저 옛날에 내 거 옛날 영상 몇 개 봤거든.
뭐, 뭐도 어.
어 어제 오지게 어제가 아닌가 그젠가? 하여튼 그 자기 전에 딱 오지게 봤는데 아 좀 꼴 받는 게 많더라고.
끝날 때?
아 그것도 끝날 때도 그렇고 뭔가 넘기고 싶은 영상이 많던데 넘기면서 보고 싶은 게. 너가 잘 연구를 해 보라고. 연구 없다. <laughs>
<laughs>
예. 너 지금 당했다.
<laughs> 또라이야?
내가 이겼다. 너는 웃은 순간 내가 이긴 거야.
아, 빡친다.
아 아 맞다. 그런 게 많았어. 우리끼리만 재밌는 거.
아, 맞지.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
어 다른 사람 봤을 때 재미없고. 내가 생각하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였어.
뚱이 운전면허 떨어졌대. 너무 행복해.
아이 좋아.
그치. 다 떨어져야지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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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이지.
뭐 때문에 떨어졌대?
과속 구간 나랑 나 나 과속 과속 구간이 제일 어렵다니까.
T 어 집가 T자 주차하고 나올 때 한 번 까먹었고 가속에서 한 번 까먹어가지고 실격. 가속 나
까먹었어? 하는 법을 까먹은 거야 그러면?
아, 근데 가속 쉽던데 나는.
아 몰라 난 과속이 제일 좆같던데. 아니 나는 근데 그거였어. 그러니까 그 뭐냐 연습을 배우잖아.
어.
배우고 바로 한 게 아니라 좀 있다 했더니 있다 해 가지고 그러니까 있다 해 가지고 과속 구간이 기억이 안 나더라.
아, 뚱이도 뚱이도 지금 한 달 지났어.
느낌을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빠박하는 느낌 이 느낌 있잖아 그게. 그게 안 되더라고. 느낌이 안
뭐라는 거야?
<laughs> 목이 방금
응.
이거 좀 오버였어. 경사로가 좀 오버였어.
아 경사로에서 시작하자마자 떨어졌는데 처음에.
아, 그, 그 다리 더더더더 떨리는 게 너무 긴장이 너무 되는 거야. 와.
이러다 기억이 안 난다니까 리얼로. 그
그 다리가 개 떨려. 살살 나야 되는데.
분명히 내 기억상으로는 이 정도 떼면은 넘어갈 수 있는데 했는데 갑자기 끼 하면서 뒤로 가.
<laughs>
어 어 분명 이 정도 떼면 됐는데? 잠깐만.